만렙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젤리초코입니다. 불과 두 시간 전에 영상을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놓치기에는 너무 아까운 무료 정보가 있어서 이렇게 급하게 펜을, 아니 마이크를 잡았고요. 격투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를 리가 없는 대한민국 대표 종합 격투기 단체인 블랙컴뱃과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인 딥코인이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블랙컴뱃의 공식 메인 스폰서를 지원하기로 결정한 것을 기념해서 젤리초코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조건 없는 블랙컴뱃 무림풍 대회 티켓을 무료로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체결된 파트너십은 유에프씨의 공식 후원사인 크립토닷컴과 같은 방식으로 딥코인에서 공식적으로 체결된 것이고요. 딥코인 거래소는 이천십팔 년에 설립된 사용자 친화적인 암호화폐 거래소로 싱가포르, 캐나다, 두바이의 디엠씨씨 라이선스를 보유하고 있고, 올해는 국내 거래소와 연결을 위해 travel rule 솔루션 제공업체인 코드와 파트너십을 체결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적극적인 마케팅 활동이 진행될 예정인 거래소입니다. 이와 관련된 조금 더 자세한 사항은 제가 운영하는 코인 정보 채널인 코인만랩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암튼 딥코인과 블랙컴뱃의 전략적 제휴를 기념하는 무림풍 대회 티켓은 오는 칠월 십삼일에 열릴 예정이고, 영상 더보기란에 추가해둔 구글 폼 양식에 이름, 전화번호만 등록해 주시면 되고요. 위치는 부산 벡스코 제이 전시장이니까 칠월 십삼일에 부산 벡스코에 방문이 가능하신 분들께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젤리초코 채널에서 제공해드리는 티켓으로 오후 한 시, 저녁 여섯 시에 일, 이 부 모두 입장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등록 후 선정되었는지 여부는 등록 다음날 문자로 알려드리니까 문자 도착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며, 오늘 무료 정보가 만렙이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딥코인과 블랙컴뱃의 파트너십 기념 무료 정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